벙커 침대.
오,
왜 벙커냐? 지진이 일어나도 여기 있으면 안전하니까 벙커 침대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일로 대피하면 되겠네요.
<laughs>
아, 저기 혹시 이상준 씨 아닌가요?
에? 왜 그래요 갑자기?
개그맨 이상준 씨?
아니에요.
아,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닮았다, 닮았다.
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엔돌핀 복덕방 홍맨입니다. 오늘은요 제가 봉천동에 왔는데요. 봉천동까지 와서 제가 그냥 갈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아주 깔끔하고 아주 멋진 신축 원룸을 한번 보여드릴까 해요. 그럼 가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삐까번쩍한 건물 한번 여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들 기막힌 현장을 발견했는데요. 전기차 충전까지 되는 건물입니다. 뭐지? 이걸 옥상에 저렇게 따와가지고 밥을 주고 있네요. 아무튼 신박합니다. <laughs> 이렇게 전기차 충전도 가능한 원룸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보여드릴게요. 네, 여러분들 이렇게 들어왔습니다. 와, 깔끔하죠? 근데 저희는 엘베가 있지만 엘베 안 탈 거고요. 바로 한 계단이라서 한번 올라갈게요. 보통 일반 조명인데 여기는 다 깔끔하게 멋있는 조명을 이렇게 해놨네요. 네, 여러분들 드디어 방 안에 들어왔습니다.
오,
와, 이거 여러분들 오랜만에 보시거나 처음 보신 분이 계실 거예요, 아마.
네.
이거는 바로 뭐냐면 벙커 침대라고 보시면 돼요. 벙커 침대.
오, 오.
왜 벙커냐? 지진이 일어나도 여기 있으면 안전하니까 벙커 침대라고 보시면 돼요.
아, 일로 대피하면 되겠네요.
<laughs> 여러분들 조크였고요. 자, 여기 평수가 너무 작다 보니까 인테리어 업자가 이제 이렇게 상담을 나누고 이렇게 만든 것 같은데, 쉽지 않네요.
뭔가 공간이 더 좁아 보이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저는 좀 드는 것 같네요.
이런 인테리어를 자주 못 봐서 그럴 거예요. 만약 이게 없다 보면 이제 옷장 여기다 두면 진짜 공간 더 작거든요.
여기 몇 평이에요?
여기 그냥 5평 정도라고 보시면 돼요.
아, 5평.
5평 정도. 이 공간이 주로 이제 침실이니까 한번 올라가 볼게요.
네네. 네.
그래도 계단이 튼튼해요.
오, 되게 넓은데요, 이 넓이가?
여기 이제 수납 공간 되거든요. 이렇게
오,
이렇게 이 섬세하게 하나하나 다 수납 공간.
네.
그래도 나름 부족하지 않게 만든 것 같아요. 와, 이렇게
이거 목재로 돼 있어서 그런가 되게 튼튼해 보이네.
네, 튼튼해요.
오.
근데 이 공간은 약간 불안하긴 한데 그래도 잘 만들어 가지고 튼튼한 것 같습니다.
네.
약간 체격이 크신 분들은 쉽지 않을 것 같긴 해요. 딱 1인용 침대라서 딱 여기 누우면 딱 넉넉하고 그냥 싱글로 슈퍼 싱글이 빡셀 것 같고, 잠깐만, 여기 뭐 머리카락이 있어.
오. 슈퍼 싱글 되나요? 이거? 싱글. 네.
여러분들 이렇게 키 크신 분이 머리에 다 나온다.
정전기? 네. 완전 키 크신 분들은 여기 안 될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키가 180 정도 되는 분들은 쉽지 않을 것 같네요.
네. 그리고 100kg 이상은 조금 고민해 보셔야 될 것 같아.
예, 그리고 여기에 매트까지 놓으면 또 높이가 올라가니까 키 크신 분들은 약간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아, 그러네요. 여기 높이가, 아, 요 정도.
네, 이런 복층이나 벙커 침대가 있는 경우는 진짜 왔다 갔다 많이 해야 하거든요. 잠자다가 갑자기 일어나서 오줌 마려울 때, 아니면 핸드폰 충전해야 할 때, 에어컨 틀어야 할 때, 여러분들 방을 구할 때 팁을 드리면은 콘센트도 확인 잘 하셔야 되거든요.
<laughs> 아, 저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여기 만약에 이제 딱 누워서 핸드폰 충전기 딱 꽂고, 이렇게 이제 보다가 이제 잠을 청하는 거죠. <laughs> 네, 에어컨도 저기 있어가지고 휘생 그래도 너무나 덥지는 않아서 여기가 뭐 방 평수 뭐 5평 정도다 보니까 에어컨 하나만 틀어도 그냥 시원할 집인 것 같아요.
오.
그리고 여기 뭔가 이제 움직이기 싫었나 봐요. 전에 살던 분은 이거 많이 뭐 고장나서 뭐 선반 같은 걸 만든 것 같아요.
아, 저기다가 다 꽂아놨나 보네. 네.
<laughs> 이것도 하나의 작은 꿀팁이었네요. 이렇게 벽지가 좀 뜯어지긴 했지만.
그래도 벙커 침대 장점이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
어떤 거요?
강제 다이어트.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체력 소모가 될 것 같아요.
아, 쉽지 않네요.
<laughs> 네.
이거
오, 네.
이렇게는 힘들 것 같고. 그리고 이제 냉장고 혹시나 부셔질까봐 이렇게 붙박이 잘 만들었네.
오, 냉장고도 커요.
네.
원룸 치고는.
여기가 거의 신축 2, 3년 차라서 가구들은 다 괜찮아요, 상태랑.
좋다.
이거는 이제 신발장.
아, 신발장이 여기 있었구나. 뭔가 여기가 허전하다 했는데 여기 있었네.
<laughs> 네, 여기는 전자레인지. 그래도 작지만 이게 인덕션 2구, 세탁기.
네.
요즘은 다 몸만 오면 되는 풀옵션이라서.
깨끗해요. 다 진짜.
그리고 가장 좋았던 건 그래도 화장실이 깔끔하더라고요.
오.
구조도 약간 뭐 작을 수는 있다 볼 수 있지만 그래도 나름 편해서
오. 네. 닦고, 네, 문 닫고 씻으면 뭐.
창문까지 있는.
오, 창문 좋네.
네네. 네, 여러분들 이렇게 한번 벙커 침대 한번 오랜만에 보여드려봤는데 가격이 그러면 궁금할 거예요. 가격이 얼마일까요?
원룸이니까 싸지 않을까요? 아닌가?
근데 요새는 싸다라는 개념이 좀 없어지긴 했어요.
네.
왜냐면 전세 사기 그것도 크고, 그리고 물가가 너무 오르다 보니까 요새는 다 5, 60만 원 다 넘더라고요.
아, 네. 아, 그럼 힘든데.
<laughs> 여기는 이제 보증금 1000에 월세 60, 관리비 8만원 해서 68만원 집이에요.
그러면 뭐 공과금 여러 가지 하면 거의 70이 좀 넘을 수도 있겠네요.
네, 70 초반 좀 잡으셔야 하고.
네. 네, 저는 조금 <laughs> 벙커 침대가 전 솔직히 <laughs> 너무 부담스러워.
아, 그래요?
네, 부담스러워갖고.
이게 장단점이 있긴 하더라고요.
네.
이런 거 선호하시는 분들은 되게 좋아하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냥 평범한 거. 네, 그러면 이거 통째로 없는 평범한 원룸 한번 보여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한번 위에 층에 있거든요. 한번 보러 그럼 가보시죠. Let's go!
네. 고고.
이번에는 위층에 있거든요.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근데 피디님 뭔가 특이한 점 발견하셨죠?
어? 네. 어? 뭐야?
자, 여러분들 엘리베이터 문이 양쪽에 있어요.
어? 그러네.
이런 경우 원룸에는 거의 없거든요. 아파트나 뭐 오피스텔, 뭐 비싼 동네 그런 건물에만 거의 있는데, 자, 이번에 반대쪽에서 내릴게요.
어? 뭐야?
네, 반대쪽 문으로 내려봤고요.
응?
네, 5층에 도착했습니다. 자, 그럼 네, 들어가 보도록 하죠.
구조가 특이하네. 네.
네, 이번에 같은 건물 5층에 왔습니다.
오.
아까랑 반대로 아까 원하셨던 평범한 아무것도 없는 벙커 침대 아예 없죠, 구조가.
네. 네. 오. 근데 확실히 가리는 뭔가 없으니까는 넓어 보이는 것 같아요.
아까 거기는 1층이었고 여기는 이제 5층이다 보니까 채광도 그래도 나름 잘 들어오더라고요, 사선으로.
네. 맞아요. 아까 불 껐을 때도 밝았어요.
약간 목재를 좋아하시나 봐요.
아, 그건 매니아인가 보네.
<laughs> 인테리어 하셨던 분이 <laughs> 여기는 이제 깔끔하게 붙박이장이 훨씬 커요. 2배 크네요.
아, 이게, 전 이겁니다.
그죠?
<laughs> 그 밑에 거보다 이게 훨씬 나은 것 같아.
아, 밑에 층보다?
네.
네네. 양쪽으로 위아래 봉이 다 있고, 냉장고랑 뭐 똑같아요.
다 있고.
이제 구조 배치가 약간랑 틀리고, 그리고 신발장까지 있어요.
옆에 바로.
이렇게 위아래로. 네.
넓네.
요즘은 와이파이까지 다 돼요, 신축 원룸들은. 그래가지고 뭐 따로 모뎀 살 필요 없고요.
네.
그리고 아까 이제 수압 체크는 안 해봤죠?
아, 이 정도면 괜찮죠, 뭐.
나름 훌륭하죠?
네.
인덕션 이고 있고 세탁기 있고.
네. 여기가 좀 더 부엌이 넓은 것 같아요, 뭔가. 그 1층보다는.
뭐 비슷비슷하긴 한데, 그리고 침대 같은 경우 이렇게 수납이 혹시나 부족한 분들이 많을 수도 있을까봐 이렇게 또 넉넉하게 맞춤 제작으로 또 이렇게 했다고 해요.
네. 오. 안 쓰는 짐들은 이제, 오, 넓다.
네, 여기는 이제 이불이나 뭐 패딩 잠바 놓으면 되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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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이 매트리스는 제가 사야 되는 거죠.
매트리스는 약간 개인 취향 개취 존중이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이제 원하시는 스타일로 이렇게 구비를 하셔야 돼요.
그죠? 네. 네.
그리고 위에는 완강기가 있어요. 혹시나 긴급한 상황일 때 여기 이제 밧줄이 아마 들어있을 거예요.
오. 네. 네.
밧줄로 여기 딱 매듭을 하고 몸을 묶어서 이제 점프 하면 되거든요.
너무 근데 무서울 것 같아요.
그래도 뭐 무섭더라도 만약에 긴급한 상황이 있으면 해야죠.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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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기 위해서.
네, 5층이지만 천천히 이렇게 내려가시면 될 것 같고.
네. 창도 엄청 크네요, 여기는.
네네. 화장실도 아까랑 똑같거든요. 근데 더 쾌적하고 시원시원한 것 같아요.
오, 오, 그러네요.
그죠? 채광 차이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채광이 있냐 없냐 차이가 훨씬 더 밝기도 하고, 요즘은 이제 이렇게 돼 있고,
진짜 역시. 야, 좋네.
하기가 좋겠어요.
네.
여기 집을 잘 지은 것 같은데 화장실에 다 창문 있고.
네, 나쁘지 않죠.
네, 네.
근데 가격이 역세권은 아니지만 여기가 역에서 한 10분, 15분 걸리거든요.
걸어서요?
네, 가격은 근데 똑같아요.
아하.
아까 밑에랑 벙커 침대랑.
오.
그럼 피디님의 선택은?
전 여기.
여기.
채광 자체가 좀 진짜 달랐어요.
그리고 이제 가장 좋았던 것도 겨울에 추울 수도 있잖아요.
네네.
여기는 다 뭐 신식이에요. 다 린나이 좋은 거, 얼굴 확인할 수 있는 비디오폰까지.
오. 오.
네, 여러분들 잘 보셨나요? 오랜만에 집 볼 텐데를 한번 찍어봤습니다. 제가 봉천동까지 왔다가 또 여러분들과 같이 보면 또 좋잖아요, 너무나. 그래서 한번 찍어봤고요. 자, 그럼 다음에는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좋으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아, 저기 혹시 이상준 씨 아닌가요?
에? 왜 그래요, 갑자기?
개그맨 이상준 씨?
아니에요.
아, 맞는 것 같은데?
<laughs> 아니에요.
닮았다, 닮았다. 혹시 고깃집 하시나요?
아니.
아, 예. 알겠습니다. 바이바이!
바이바이.